To the millions watching around the world, uh, let's get ready to rumble!
안녕하세요. ABC 코치입니다. 미국판 줄리엔강 대 김동현. 뭐 어떻게 보면 선수의 성격은 다른데요. 뭐 어쨌든 거의 구도가 비슷한 구도여서 그 경기를 보게 됐는데,
It's about to go down. Waste no time and get to it and do it.
Here we go.
Ain't got time.
와, 이게 너무 충격적이네요.
구독해주세요. 야! 구독해주세요.
Jake Paul sparred with former world champion Jean Pascal and also cruiserweight contender.
Get my money, Jake. Get my motherfucking money, Jake. Get my motherfucking
우선 벤 아스크렌 선수가 타격 거세 선수라는 거는 뭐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고, 유에프씨에서도 전적이 일 승 이 패? 그러니까 뭐 전적이 좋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 이 타격 베이스의 어, 경기가 아니었고 무조건 이제 레슬링 개비기로 이겼던 선수인데, 어쨌든 제가 그 전에 소개했을 때 원 챔피언십, 그 다음에 벨라토르 엠엠에이 그걸로 챔피언을 먹고 온 선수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엠엠에이 글러브의 파괴력을 알고 있고 그걸 맞아본 사람으로서 어쨌든 어느 정도 선전을 할 것이다. 하지만 승부는 정말 몰랐거든요. 아, 이거는 쉽지 않다. 이거는 좀 어, 봐야 된다. 왜냐면 제이크 폴 자체의 어떤 그런 실력이 드러나진 않았는데, 한 가지 조금 걱정이 됐던 거는 제이크 폴 자체가 링에 서봤잖아요. 링에. 그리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는 시합을 했단 말이에요. 그게 일반적으로 이제 아마추어 무대에서 그냥 체육관 수준에서 이렇게 스파링이나 경기도 실제로 아마추어 경기는 체육관에서 열어지는데, 이제 그런 경기가 아니라 관객이 좀 있는 상태에서 관심도를 끌어가지고 하는 이런 경기는 사실 생각을 해보시면 더 많은 사람이 날 주목할수록 더 긴장도 많이 하게 되고 더 힘든 그런 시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제이크 폴이 이제 복싱으로, 벤 아스크렌은 복싱 경기를 어쨌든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을 것이고, 복싱으로 이제 시합을 했는데 그 두 번째, 뭐 그 사람도 격투기 선수는 아니고 뭐 엔비에이 선수였죠. 케이오를 시켰어요. 그러니까 손맛을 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쨌든 뭔가 자신감이 좀 있고, 벤 아스크렌 같은 경우는 뭐 사실 선수 경험, 시합 경험, 경험이 워낙 많기 때문에 분명히 뭐 어느 정도의 좀 그런 링 커리어를 좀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허무하게 졌어요. 어, <laughs> 정말 모르겠네요. 예. 뭐 아직도 저는 김동현 선수가 어, 줄리엔강이랑 시합을 한다면, 킥복싱 시합을 한다면 저는 아직도 이긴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뭐 제가 뭐 종합격투기 선수 시합을 했고 뭐 선수 출신의 편을 들고 이런 거는 아닙니다. 전혀. 왜냐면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을 하고, 줄리엔강의 physical도 정말 압니다. 정말 신이 내린 육체고 정말 그 리치를 뚫고 이 physical을 뚫고 한다는 게 쉽지 않고, 당연히 형이 또 데니스 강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타격 실력이 좋을 것도 알아요. 하지만 김동현 선수의 이제 시합 양상이라든지 그리고 유에프씨에서의 커리어, 음, 벤 아스크렌이 그 전 단체에서 우승을 하고 챔피언을 먹고 왔지만 유에프씨에서 김동현이 이룬 성과는 그 벤 아스크렌이 근접도 못했어요. 물론 김동현 선수가 싸웠을 그 시대의 선수들의 roster가 굉장히 좀 약하다라는 평도 있고, 많은 선수들이 김동현 선수의 어떤 타격 실력에 대해서 의문을 갖고 있는 건 사실인데, 현재 뭐 여러 가지 활동하는 것도 그렇지만 계속 유튜브 컨텐츠에서 계속 운동을 합니다. 격투기 선수들도 막, 어, 현역 지금 선수들도 이게 쉽게 요리를 못하는 정도예요. 물론 이제 그 선수들도 최선을 다하진 않겠죠. 음, 근데 뭐 제가 굳이 편을 들 필요가 없어요. 김동현 선수 편을 들 필요가 없고, 줄리엔강 선수가 신체 조건이 좋은 만큼 김동현 선수도 굉장히 좋습니다. 신체 조건이. 키도 크고 팔도 긴 편이고, 물론 중, 줄리엔강에 비해서 당연히 그 신체 조건이 좋다고 볼 수는 없죠. 하지만 그거를 상쇄할 만큼의 타격 실력은 분명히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Money, Jake. Get my motherfucking money, Jake. Get my money. Finish him. Finish him. Finish him.
What a right
Finish him.
스파링에서는 뭐 정말 잘 모르겠어요. 스파링 같은 경우는 비등비등한 시합이 나올 수도 있고, 하지만 시합은 저는 아직도 김동현 선수가 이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생각은 다 달라요. 여러 사람들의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방금 그 벤 아스크렌의 시합을 보고는 와, 좀 그 링 커리어를 무색하게 만들 정도로 너무나 쉽게 제이크 폴이 이겼고요. 이 제이크 폴이라고 하는 선수의 기량, 그 이 제이크 폴이라고 하는 선수의 어떤 실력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봐야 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선수는 이제 UFC 파이터 지금 벤 아스크렌 이겼죠. 이제 UFC 선수 전체를 도발할 수 있는 레벨의 영향력 있는 유튜버예요. 아마 미국에서 굉장히 그림이 재밌게 그려질 것 같습니다. 재밌게 그려질 것 같고요. 지금 이 줄리엔강 대 김동현 이 시합에 관련된 내용이 솔직히 너무나 계속 관심이 많아요. 음, 너무나 관심이 많고, 김동현 선수의 이제 이미지, 커리어가 있기 때문에 시합이 성사가 되는 건 정말 어렵겠지만 단순 어그로가 아니라 정말 시합을 보고 싶습니다. 정말 시합을 보고 싶고, 조금 지나면은 한번 또 현역 격투기 선수한테 가서, 종합 격투기 선수한테 가서 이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인터뷰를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다 각자의 개인 의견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건 없어요. 하지만 저는 의견이 이렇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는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도 각자의 생각을 자유롭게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오늘 충격적입니다. 음, 근데 이, 이 대결에 대해서 승패 예측은 모를 거라고 생각은 했고, 사실 응원은 아무래도 벤 아스크렌 하게 되더라고요. 사람의 심리가. 근데 어쨌든 어, 쉽게 낙아웃을 당해버렸습니다. 예. 한번 경기 한번 제가 짧게 뭐 이거 보여드렸지만은 한번 full 영상은 여기 주소를 드릴 테니까 여기를 한번 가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ABC 코치였습니다.